이거 여행 갈 때 완전 편하겠다. 이거 하나만 갖고 가면 되네?
아, 이것만 챙기려고 이제.
오.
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오. 나 찍는 거야?
응.
왜?
줄 거거든. 만지고 있는 거.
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따라. 이 뭐야 이게?
따라. 아니야.
선생님, 제가 찍고 있잖아요 지금. 아, 이 유튜버랑은 안 되겠네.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 너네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.
오, 오, 좋다.
예. 이거 신기하지?
응. 어, 잡아주네, 방향도 딱.
그런가 봐. 나도 처음 서봐.
오.
이렇게 하면서도 이게 또 셀카봉이 삭삭, 잠깐만 조금만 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각도를 조금.
오. 이거 여행 갈 때 완전 편하겠다. 이거 하나만 갖고 가면 되네?
아, 이것만 챙기려고 이제.
오.
오, 오, 이렇게 제품도 이렇게, 오, 이렇게, 오, 방금 이거 엄청 자연스럽다, 이거 지금.
<laughs> 아, 너 선생님 너무, 너무 가까우세요, 선생님. 아니, 선생님. <laughs> 어머.
오, 약간 90년대 그 뮤뱅 빠라라바빠빠바 빠라라바빠빠바 약간 그런 느낌이네. 이거.